자, 강력한 형제 한승우 선생님입니다. 질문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볼게요. 지금 A 학교, B 학교 전체 학생 수는 이 대 삼이고 A 이상 B 미만 계급의 도수의 비가 오 대 이이다. 또 A 학교와 C 학교의 전체 도수의 비는 사 대 오이고 B 학교와 C 학교의 A 이상 B 미만의 계급의 도수의 비는 일 대 칠이다. A 학교와 C 학교의 계급의 상대 도수비를 가장 간단한 정수비로 나타내시오라고 했어. 이거 되게 골치 아파요. 자, 그럼 우리는 학교를 일단 세 가지가 있으니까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. 뭐라고 하냐면 학교는 A, B, C 세 개가 있잖아. 그럼 이렇게 표를 만들어 볼게. A라는 학교, A라는 학교, B라는 학교, C라는 학교야. 오케이? 자, 일단 전체 보자. 전체. 자, 전체 B를 보시면, 자, A 학교와 B 학교는 이 대 삼이래. 그런데 B와 C는 얼마야? B와 C는 일 대 칠이란다. 아, 일 대 칠이 아니네. 사 대 오네. A 학교와 C 학교 전체, 미안해. 미안해. A 학교와 C 학교를 줬네. A 학교와 C 학교의 전체 도수의 비는 사 대 오란다. 그럼 얘는 사 대 오라는 거지. 그럼 나는 이 대 삼, 사 대 오를 전체적으로 맞추고 싶어. 그럼 나는 얘를 어떻게 맞추면 되냐면 전체 도수의 비를 나는 이 대 삼이라고 안 하고 사 대 육이라고 해도 이 대 삼이지. 그러면 A, B, C의 도수의 비는 사 대 육 대 오이다 라고 하면 돼. 뭐? 전체 도수의 비를. 오케이? 자, 전체는 사 대 육 대 오야. 오케이? 자, 그러면 A 이상 B 미만 계급을 볼게. 이제 A 이상 B 미만 계급은 몇 대 몇 대 몇인지를 봅시다. 자, A 이상 B 미만의 계급의 도수비는 A 학교와 C 학교, 아, 먼저 뭐냐? A와 B는 오 대 이라고 돼 있네. 오 대 이라고 줬어. 오케이? 그 다음에 B와 C는 일 대 칠이란다. 얘가 일 대 칠이란다. 오케이? 자, 그러면은 B가 겹치는데 얘는 이고 얘는 일이니까 둘을 맞추기 위해서 오 대 이고 일 대 칠을 내가 이를 곱하면 이 대 십사라고 해도 되나? 오케이? 그러면은 A 이상 B 미만 계급의 B는 오 대 이 대 십사라고 바꿀 수 있어. 오케이? 요 스킬이 되게 중요해. 방금 한 것처럼. 자, 다시 보자. 자, 지금 전체 학교가 A 대 B는 이 대 삼이고 그 다음에 B 대 C는 몇 대 몇, 아, B, A 대 C는 사 대 오잖아. 그리고 이 대 삼, 사 대 오를 가지고 A가 겹치지? A는 이 대 삼인데 A와 B는 이 대 삼인데 A를 겹치니까 이를 사로 만들어주는 거지. 이를 사로 만들기 위해서 이를 곱한 거야. 그러면 이 대 삼은 사 대 육이라고 바꿀 수 있잖아. 그래서 전체를 사 대 육 대 오라고 두고, 오케이? 그 다음에 A 이상 B 미만 계급의 B는 오 대 이고 일 대 칠이었으니까 얘를 오 대 이 대 십사라고 바꿀 수 있느냐라는 거야. 오케이? 자, 그럼 얘를 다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A 학교, B 학교, C 학교의 전체 도수는 사 대 육 대 오이고 A 이상 B 미만 계급의 도수의 비는 오 대 이 대 십사다라고 얘기를 하면 돼. 오케이? 자, 그러면은 상대 도수는 전체 도수를 그 계급의 도수로 나누면 되잖아. 그럼 나는 상대 도수를 뭐라고 하면 되냐면 요렇게 하면 된다.
다음과 같이 하자. 자, 전체 도수의 비가 사 대 육 대 오잖아. 그럼 실제로 사 케이명, 육 케이명, 오 케이명 있다라고 하면 돼. 오케이? 그 다음에 그 계급의 도수가 오 대 이 대 십사잖아. 나는 얘를 K라는 문자 말고 다른 문자로 M이라고 할게. 오 엠명, 이 엠명, 십사 엠명이라 실제로 그만큼 있다라고 하면 돼. 자, 그럼 이제 상대 도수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전체 도수분의 그 계급의 도수니까 A 계급의 상대 도수는 사 케이분의 오 엠이야. B 계급의 상대 도수는 육 케이분의 이 엠이야. C 계급의 상대 도수는 오 케이분의 십사 엠이야 라고 하면 되겠지. 오케이? 자, 그러면은 뭐라고 하면 됩니까? 이제 A와 C 학교의 상대 도수의 비는 <clears throat> 누구 대? 요 사 케이분의 오 엠 대 오 케이분의 십사 엠이다. 따라서 그 비율은 사 케이분의 오 엠 대 오 케이분의 십사 엠이라고 두면 돼. 근데 얘는 어떻게 두면 되냐면 양면에 똑같은 문자들은 날려버리면 돼. 예를 들어서 K와 K는 약분시켜버리고 M과 M도 약분시켜. 사분의 오 대 오분의 십사니까 양변에 이십을 곱하자. 왜? 사와 오의 최소공배수니까. 그럼 여기다가 내가 이십을 곱하면 사는 약분되고 오가 될 거고 오, 오, 이십오가 되겠지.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십을 곱하면 오랑 약분되면 사가 되고 사 곱하기 십사는 사, 사, 십육에다가 사, 일은 사, 오십육이 되겠지. 따라서 정수비는 이십오 대 오십육이다라고 상대도수비를 구할 수 있어요. 자, 굉장히 어려운 문제야. 얘 어디서 나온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얘는 두 가지 스텝이 필요하다. 첫 번째, <clears throat> A 학교와 B 학교의 전체 도수의 비가 이 대 삼이고 B, 어, 그 다음에 A 학교와 C 학교의 전체 도수의 비가 사 대 삼이다라는 걸 가지고 사 대 육 대 오예요. 아, 사 대 오이다라는 걸로 사 대 육 대 오의 비율입니다 라는 거를 만들 수 있어야 되고, 두 번째로 A 이상 B 미만 계급의 도수의 비가 오 대 이예요 라는 거랑 일 대 칠이에요 라는 요 두 가지를 가지고 A 이상 B 미만 계급의 전체 도수의 비는 오 대 이 대 십사예요 라는 것을 뽑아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. 요거 만들 수 있느냐라는 게 첫 번째 문제고, 그렇게 뽑아내면은 A, B, C의 전체 도수의 비는 사 대 육 대 오고 A 이상 B 이상의 계급의 사, 어, 도수, 계급의 도수의 비는 오 대 이 대 십사다. 그럼 상대 도수를 실제로 사 케이분의 오 엠, 뭐 오 케이분의 십사 엠 이렇게 해가지고 이십오 대 오십육이다라고 뽑아낼 수 있느냐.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니까 다시 한번 쭉 선생님 설명 보고 좀 이해가 안 가면 다시 질문해 주기 바랍니다.